부자가 된다는 건 내가 보니까 마음이 먼저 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평소에 내가 부자라는 걸 확실히 믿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부자 됩니다. 수요일 열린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목차 시황, 시장 전망할 거고요. 회원 댓글 반성, 반성문이 있더라고요. 주식과 마음의 자세, 19년 망년의 고수들 모임 만의사, 성공의 비밀, 진정한 행복, 이렇게 잡았어요. 요즘에 보니까 우리 동네 엄마들하고 대화를 좀 나봤더니 아이들 사교육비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 사교육이 많이 들어가는데 사교육비에 대해서는 이 존니 대표님의 강의를 많이 찾아보세요. 사교육비 아껴서 좋은 주식 사주시면 됩니다. 알았죠? 부자가 된다는 건 내가 보니까 마음이 먼저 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평소에 내가 부자라는 걸 확실히 믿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부자 됩니다. 부자 안 되는 사람은 에이, 난 부자 될 일이 없어. 내가 부자 될 수 있을까? 이런 사람은 부자 안 돼요. 내가 부자 아빠라고 가난할 때 이러면서 어떤 놈이 나더라 부자 맞냐고 물어보더라고. 나 부자 맞다고. 우겼죠 뭐. 예, 우겼더니 부자가 됐어요. 부자가 된다는 것은 우기는 거예요. 누가 뭐 큰 부자 되라. 너무 큰 부자 되면은 너무 챙기다가 지랄하고 형무소가 그냥 동네 부자만 하세요. 부자처럼 말하고 걷고 행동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적이 있어야죠. 목적. 목적이 뭐예요? 동네 부자라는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이 공부하시면 돼요. 여러분 우기고 있습니까? 근데 그 쑥스러워서 우기지 못하는 인간들 많죠. 그죠? 부자 안 되는 인간들을 보면 너무 착해서 그래. 우기질 못해. 내가 부자 될 거라고 우기는 사람은 되는데 안 우겨, 안 우겨. 나 그냥 그대로 살래. 어떻게 그렇게 우길 수 있어? 이러면서. 주식은 고통의 사업입니다. 이 고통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고통에서 포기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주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다 포기하죠. 99%의 사람들은 다 포기합니다. 아니 1000명 중에 1명, 10,000명 중에 한두 명이고 나머지는 다 포기합니다. 왜? 조정이 힘들잖아요. 그리고 왜 장 좋을 때는 그렇게 마음이 욕심이 나죠. 마음 다스리지 못하고 신용 쓰고 융자 받아오잖아요. 그게 다 뭐예요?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주식에는 구루주자 이제는 십자가가 두 개 들었어요. 이걸 찾은 사람이 나의 보물을. 딴 데 가면 <laughs> 이거 특허 내야 되겠네. 아빠가 이제 은퇴하고 나면은 제자들이 많이 쓰겠죠. 근데 아직까지 이거 이해를 못하는 놈들이 너무 많아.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구루주자, 주식할 때 쓰는 구루주자 안에 십자가 두 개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보유한다는 건 뭐예요? 십자가를 여러 개 계좌에 담고 가는 거예요. 그 고통이 보물입니다. 그 보물은 가시가 있어가지고 인간들이 오래 못 가져가. 그래서 아침에 사서 저녁 때 팔잖아. 밤중에 무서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시세의 원리, 고통의 원리를 이해하시면 시장의 돈을 여러분이 편안하게 뭐 좋은 회사 안 들어가도 되고 좋은 스펙 없어도 됩니다. 여러분 뭐 하면 돼요? 좋은 주식을 하루에 10,000원씩만 저축하세요. 좋은 회사 들어가려고 너무 뭐 노량진 가서 공부하지 마시고 그냥 알바하세요. 그리고 놀고 싶은 날은 놀아야 돼요. 성공하려면 일주일에 10시간 생각만 하래. 이 사람이 브라이언 스쿠다모어가 고등학교에 다닐 때 700달러짜리 고물트럭 한 대로 쓰레기를 쓰고 시작해서 성공했답니다. 뭐 쓰레기 업체라고 해서 우습게 보면 안 된다. 미국, 캐나다, 영국 등에서 1억 달러 약 1200억 원 이상의 연매출, 이사 대행, 페인트 칠 대행 등으로 엄청나군요. 이사 대행도 한답니다. 근데 이 사람의 조언이 너무 의미 있어서 여러분에게 전해주려고요. 일주일에 10시간은 그냥 생각만 해라. 그러면 이 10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방법은 월요일을 제시한다. 매주 월요일은 10시간은 남은 일주일에 어떻게 활용할 것이 설계하여 온전히 전념할 것. 일주일에 해야 될 일을 월요일날 고민한다는 거죠. 그래서 CEO를 하면서 내가 깨달은 점은 가장 먼저 출근해서 가장 늦게 퇴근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사무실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생각은 월요일 나를 그렇게 만들어준다. 이 사람 뭐라 그냥 다른 약속 잡지 말고 월요일은 완전히 비워둬라. 긴급사항이 아닌 이상 당신의 이메일 전화도 받지 마라. 사무실로 출근하지 마라. 카페를 전전하거나 숲을 걷거나 자전거를 타다가 좋고 해변에서 와인 한 잔 빈둥거릴 수도 좋다. 예, 조용한 곳에서 혼자 고독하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공책을 챙겨라. 이거 중요한 거야. 주머니에 수첩이 없으면 안 돼. 화요일부터 줄줄이 미팅 잡힐 수 있는데 미리 딱 15분 짬을 내 필요 없는 약속을 다 쳐내라. 예, 필요 없는 약속 잡지 말라는 거지. 그 다음에 스스로 이렇게 질문해라. 제일 중요한 게 뭐지? 내가 잘하는 것, 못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잘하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쓸 수 있지? 사업을 하면서 수시로 난관에 봉착한다. 큰 그림도 중요하지만 생각하는 시간이 일부는 당면한 문제 해결을 해야 할 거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려보자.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티티타임에서 찾아가지고 또 사업하는 사람들은 꼭 봐야 되겠죠. 사업 안 하는 여러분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깊게 생각해 봅니까? 되는 대로 살잖아요. 노트에다가 자기가 할 일을 썼거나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은 성공해요. 생각 안 하고 되는 대로 살면은 그냥 보통 사람들은 다 되는 대로 살아요. 그리고 시키는 일만 해요. 그러면 평생 노예죠. 시키는 일만 하는 사람들은 노예라고 그래요, 우리가. 선택은 누구요? 여러분 거예요. 여러분이 어떻게 선택하나에 따라서 여러분은 노예도 되고 사장도 되는 거죠. 그죠? 시황 갑니다. 종합지수 중에서도요, KOSPI 200 대형주들을 모아놓은 거죠. 좋은 주식들. 우량주 200개 모아놓은 거는요, 월봉이 4개나 적병이 났습니다. 오 할렐루야. 이걸 뭐라 그래요? 오 할렐루야. 종합지수가 적병이 3개인데 <laughs> 유튜브에 어떤 놈 새끼가 이렇게 썼더라고. 이 영감탱이 3년 전부터 대세상장 온다더니 언제 오는겨. <laughs> 그래서 종합지수를 한번 보려고. 월봉으로 보자. 분봉으로 보면 더 좋을까? 아, 연봉으로 한번 볼까? 어떤가요? 대세상승장은 저는 IMF부터 오기 시작한 거예요. 사실 여기서 대바닥 치고요. 계속 우상향 하잖아요. 분기봉을 봐도 추세를 그어보세요. 아니 그럼 맨날 올라가냐?
스물스물 올라가지? 지금 우상향 하고 있잖아요. 대세상승장은 언제 오냐고요? 사실은 80년대부터 우리 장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40년 동안 지금 상승한 우상향이에요. 우상향. 종합으로 봤을 때 이 중에서 차별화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도 있고, 그리고 이번 장에 주도주가 있고 지난 장에 주도주가 있고, 예를 들어서 지난 장에 기아차나 현대차, 지난 장에 기아차가 아주 이렇게 열대 배 나왔죠. 그러면 그 전에는 뭐죠? 미포. 이런 것들이 2003년 주도주죠. 그죠? 주도주들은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번에 쓸 종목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잡주도가 잡주. 나중에 사기쳐서 그렇지. 이런 잡주도 막 1000배씩 올라갔잖아. 이거. 이런 잡주도 먹고 톡 가면 돼. 요새도 잡주 아빠가 하나 골라봤는데, 아빠가 골랐던 게 젬백스 지오 같은 거. 이번에 바닥에서 젬백스 지오를 아빠가 골랐는데 상 3개. 아, 맛있네요. 시세 원리를 공부하면 여러분 이게 보여요. STX 팬오션도 다 여기서 잡은 거예요. 시세 원리를 여러분이 깊게 공부하시면 이 바닥이 보인다고요. 여기. 이거 우리 옛날 계좌에 다 있었잖아요. 이거. 단타도 돼요. 그리고 우리 미나리 하는 거 보면은 전부 이런 거 잘라 먹잖아요. 요. 상 나오면 잘라 먹잖아. 재밌잖아 이거요. 그래서 시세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대세상승은 어떻게 와요? 걱정의 벽을 타고 와요. 주식장이 이게 싸가지가 됐잖아 이게 벌써. 그거 얼마나 나빴어요. 여기 아베가 막 대한민국 이 새끼들 완전히 불화수소 안 좋아가지고 막 경제를 망가뜨려야 되겠다 막 그리고 막 온통 유튜브에는 나라가 망한다 그러고 연말에 IMF 온다 그러고 근데 연말인데 지금 왜 여기 와가 있어 빨개. 연말에 그 새끼들 말대로 말하면 이게 이렇게 됐어야 하잖아. 연말에 지금 이렇게 퍼렇게 푸르딩딩 이렇게 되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고 있잖아. 이렇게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연말에 제2의 IMF 온다는 인간들 많았었는데 틀렸죠 일단. 그지? 유튜브에서 쓸데없이 이것저것 보지 마. 아빠가 지금 시황하는데 뉴스 얘기해 안 얘기해? 아빠가 시장을 예측했어 안 했어? 예측한 거 아니에요. 다만 시세를 있는 그대로 여러분이 보여준 거예요. 종합지수가 보니까 시세가 적병이 4개가 나고 있어. 이건 예측이 아니야. 진행형이지. 맞아 틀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시황을 매일 읽어야 돼. 이걸 복사해 놔야 돼. 버핏이 그랬잖아. 우리는 전망하지 않는다. 전망 읽지 말라고. 주식시장에 대한 뉴스는 절대 읽으면 안 돼. 여러분은 그거 읽으면 읽을수록 가난해져. 정치적인 판단도 흐려져. 그래서 뉴스는 절대로 읽지 말아. 뉴스를 제대로 해석해주는 KBS 기자가 있더라. 뉴스는 30년 동안 보면 좋은 얘기를 한 번도 안 쓴다는 거야. 늘 경제 좋다고 쓰질 않는데. 그러니까 뉴스에서 부정적인 얘기뿐이라는 거잖아요. 우리는 주식시장 금리 1년 뒤의 경기에 대해서는 전망하기도 하고 전망해 본 적도 없으며 앞으로도 절대 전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망하지 말자고. 알았죠?